10월 너를 보내며 보안 김남태. 내가 보안이니까. 자, 그래서 사랑 가득 채워 행복한 그릇, 마셔도 그리움만 가득한 그릇, 우리 삶 후회 없는 인생인 없듯, 욕심 가득 채워 허망한 그릇, 희망을 채워가듯 인생 그릇, 삶 무게 힘겨워도 인생 빈잔, 삶 속에 인생이란 모두 다 빈잔. 외로운 독설 주로 채우기보다 웃음이 가득 채워 살아간다면 세월의 행복력 다들 때쯤에 10월의 마지막 오늘 이렇게 인생에 살아온 길 웃음꽃 피네. 여지껏 살아오니까 그런 걸 느끼게 돼요.